자, 이제 홈페이지에 안 보이는 곳을 잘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홈페이지라고 하면 첫 화면을 어떻게 예쁘게 꾸미는가 여기에 관심이 많으신데 사실은 여기는 금방 꾸밉니다. 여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다만 보이지 않는 영역, 이 영역을 문제없이 잘 꾸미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보이지 않는 영역을 잘 꾸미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좌측 상단에 비디오 가게 알림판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우커머스 업데이트해 뭐 이런 게 뜨면은 업데이트는 뭐 큰 문제 없으면 다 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업데이트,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업데이트 버튼을 누르면 이 화면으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는 저희가 이따가 쭉 설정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다시 알림판에 가면 업데이트가 완료되었다 라고 나오네요. 전 요런 거 계속 떠 있으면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해제해서 알림을 제외하고요. 그리고 회원 가입 관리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회원 가입을 할 때 화면 구성이거든요. 예를 들면 어떤 분이 요걸 보고 너무 좋아서 내 계정을 선택을 하면 로그인 하라고 뜨고요. 요렇게 뜰 것인가 아니면 요렇게 뜰 것인가 요 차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두 번째 그대로 할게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로그인 관련돼서 메뉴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용이라고 해서 기본 메뉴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두셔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스크롤 내려보시면 소셜 로그인도 있는데 요거는 제가 다음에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변경사항 저장을 눌러주고요. 그러면 제가 시크릿 모드를 열었거든요. 여러분들이 로그인 안 된 상태에서 고객들에게 어떻게 보여지느냐를 보여드리려고. 그래서 여기서 오신의 비디오 가에 가니까 로그인이랑 회원가입 관련된 정보가 이렇게 보이네요. 이렇게 보이는 이유는 메뉴에 로그인 링크를 추가했기 때문에 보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용 약관인데요. 이용 약관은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제 약관은 영상 밑에 링크로 남겨드리려고 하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과 비슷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의 홈페이지를 참고하셔서 나에게 맞게 커스터마이징을 하셔서 넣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귀찮다 라고 하시면은 제가 쓰고 있는 약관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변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 넣었고요. 하단에 변경사항 저장. 자, 그리고 개인정보 여기도 넣어야 하는데 개인정보 요렇게 입력을 했는데요. 개인정보는 뭐 사이트마다 큰 차이는 없기 때문에 제 거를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제 거는 영상 하단에 정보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개인정보 책임자는 여러분을 넣으셔야겠죠. 제 거 넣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변경사항 저장.
넣었습니다. 이메일 인증 가입은 회원 가입 시에 이메일을 보내서 인증 맞냐 뭐 이런 거 하는 건데, 저는 사실 제 홈페이지에서는 실제 구매를 해야만 모든 활동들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빡빡하게 인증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메일 인증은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자동 등업도 현재는 사용할 계획이 없고요. 문자로 본인 인증하는 과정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다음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회원 가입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뭔가 홈페이지에서 활동을 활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라던가 혹은 컨텐츠를 생성할 수 있는 사이트라면 굉장히 중요하지만, 제 사이트는 구매를 하지 않으면 뭘 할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 당장은 본인 인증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본인 인증을 할 때마다 인증 비용은 별도로 내셔야 됩니다. 보안 설정도 특별하게 여러분들이 손댈 건 없고요. 그리고 로그인 기록은 필요하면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용자가 언제 내 홈페이지에 접속을 했는지, 어떤 IP로 했는지 뭐 그런 정보들을 넣기 때문에 요거 정도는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뭐 딱히 설정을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저장. 중복 확인도 이렇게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메일 정도만 확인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경우에 따라서 핸드폰 번호도 하실 수 있고요. 요거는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장. SMS와 알림톡은 제가 다음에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중복 확인 설정 이 아래쪽은 당장 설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시간을 두고 천천히 설정해 주시면 되니까 요거는 요렇게 둘게요. 자, 그리고 설정에 보면 WP Members라고 있습니다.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들어오면 뭐 이렇게 복잡하게 보이는데요. 딴 거는 뭐 크게 건드실 필요 없고요. 필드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저는 휴대번호는 꼭 필요해요. 그렇죠? 그런데 우편번호, 주소, 상세 주소는 저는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동영상을 구매해서 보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굳이 주소까지 몰라도 되죠. 그리고 로그인 할 때 제가 굳이 필요 없다면 요 정보를 빼는 게 회원가입을 유도할 때도 좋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두시고 제가 적용했던 부분들을 체크하신 후에 세이브 세팅, 제가 휴대번호, 우편번호, 주소, 상세 주소만 항목들을 바꿨잖아요. 그리고 적용하기 누르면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대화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한글로 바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한글로 바꿨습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으시죠? 그리고 이렇게 이메일을 입력을 할 건데요. 우선 저는 이렇게 한번 바꾸려고 하는데 사용자 이메일 주소 정의는 제가 자주 사용하는 메일 주소, 그 다음에 어떤 이름으로 보낼 거냐 이렇게 하고요. 자, 요렇게 바꾸었습니다. 비밀번호도 요렇게 바꾸었습니다. 이 영어가 쉽다 보니까 뭐 크게 어려움 없이 바꾸실 수 있고요. 요런 거 있죠. 요런 거는 그 틀을 유지하면서 글씨를 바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들은 그대로 살려주면서 바꿔주시고요. 자, 요렇게 입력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들을 쭉 넣으신 다음에 이메일 업데이트.
완료됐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시크릿 모드, 그러니까 제가 로그인 되지 않는 환경에서 제 홈페이지에 회원가입을 해보면 보시면 이메일 주소, 비밀번호, 이름, 휴대번호 정도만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원들한테 최대한 쉽게 회원가입할 수 있도록 제가 문을 열어준 거죠. 그리고 저희가 아까 넣었던 약관, 개인정보 방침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를 좀 바꿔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외모에서 위젯에 들어가서 하단 1열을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정보를 넣고 저장. 자, 그리고 완료. 하단 1열 넣었고요. 하단 2열을 보시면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눌러주고 완료 해줍니다. 그리고 시크릿 모드에서 제 홈페이지에 새로 고침을 하면, 그리고 이렇게 내려와 보시면은 바뀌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용약관과 개인정보는 각각 페이지에 넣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요걸 한번 넣어 볼게요. 일단 지금 클릭하면 아무것도 나오지가 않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페이지 들어가셔서 개인정보부터 해볼까요? 개인정보 취급 방침에 여기 눌러서 편집하기. 자, 요런 건 네 알겠습니다 눌러주시면 되고, 자, 여기 내용을 입력하세요 있잖아요. 여기 내용을 입력하시면 되는데 요거는 어디서 가져오느냐, 새로 창을 열어서 대시보드에 들어가서 그리고 회원가입의 개인정보 요거 있죠? 요거 복사해서 여기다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여기 약간 느리네요. 이렇게 처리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업데이트를 눌러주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용 약관 여기도 끝에 있는 편집하기를 클릭하시고 내용 입력에 이용 약관을 넣는데요. 이용 약관은 어디서 뺏겨 오느냐, 여기 이용 약관 그리고 요 놈을 복사해서 붙여 넣어 줍니다. 그리고 업데이트를 눌러주면 완성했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왔고 하단에 보면 아까 우리가 넣었던 거 있고요. 이용 약관 잘 들어와 있네요. 개인정보 역시 잘 들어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